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가을야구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외국인 용병의 선전과 탄탄해진 수비 속에 체질 개선에는 성공했다는 평가지만 3년 연속 가을야구 탈락은 내년에도 과연 좋아질 수 있을까 하는 우려스러운 전망을 낳고 있습니다. 이두원 기자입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새 얼굴들이 올 시즌 마지막 경기의 시작을 장식합니다. 1차 지명으로 롯데에 들어온 중장거리형 타자 손성빈 선수가 시포를, 2차 드래프트 1번으로 유니폼을 입은 투수 김진욱 선수가 시구를, 메이저리그 진출까지 노리던 유망주 나승엽은 시타에 참여해 올 시즌 마무리를 알렸습니다. 롯데 성적은 10개 구단 중 7위, 초반 5연승으로 출발하며 달라진 롯데를 알렸지만 이후 6위에서 8위권을 오르내렸습니다. 결정적 순간 위기관리의 허점을 노출하면서 아쉽게 경기를 내줘야 했던 순간도 많았습니다. 불펜 운영은 물론 공격에서도 작전 구사를 두고 처음 사령탑을 맡은 허문회 감독이 여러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반면 팀 체질은 개선됐습니다. 지난해 최다 수비 실책을 기록했지만 명품 수비 딕슨 마차도를 영입하고 안치홍을 키스톤 콤비로 내세워 내야가 탄탄해졌습니다. 마운드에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용병 스트렐리는 15승을 거두며 구단 역대 외국인 투수 최고 성적을 냈고 김원중도 마무리 투수로 활약했습니다. 대어급 신인 선수들을 영입한 만큼 내년이 기대되지만 주전과 백업 선수들 간 기량 차이 극복, 자완 투수 부족, 경기 운영 개선 등 과제도 만만치 않습니다. MBC 뉴스 이두원입니다.